자, 안녕. 오늘은 자, 이제 벌써 육 강이에요. 거의 막바지에 다 왔고 오늘은 전치사와 접속사 중에서 일단은 전치사 먼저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그러면 뒤에 넘어가서 자, 전치사라는 게 어떤 거냐라는 게 있는데 처음에 보면 나오지만 시간에 대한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at이라던가 on이라던가 in이 있거든. 근데 이거의 차이는 뭐냐면 at 같은 경우는 구체적인 시각이나 하루의 때야. 그죠? 뭐 예를 들면 밤 같은 거, 그죠? 요런 거. 아니면은 정오 같은 딱 정확한 때야. 그리고 이런 어디 갔어? on 같은 경우는 요일, 날짜, 특별한 날, 뭐 화이트데이, 크리스마스 데이, 뭐 요런 거, 크리스마스 데이란다. 뭐 크리스마스, 석가탄신일, 뭐 이런 특별한 날에는 on을 붙이고요. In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넓은 개념이라서 월, 연도, 계절, 오전, 오후 같은 거. 여기서는 night이랑 noon 같은 게 at이었잖아. 근데 in 같은 경우는 morning 같은 거. 그죠? Morning이 뭔가 이상하지 않나? 그죠? N 한 뭐 빠진 것 같은데. Morning이라던가 아니면 점심 때 afternoon 같은 거 아니면은 이렇게 약간 evening 같은 거 요런 오전 오후 요런 것들. Before 같은 거 다음에는 전에, after는 후에. 이거 다 적어놔야 돼요. 표시해야 되고 그냥 눈으로만 보면 안 돼. 내가 너네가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없잖아. 누누이 말하지만 적어야 돼요. 안다고 생각하지 마. 그죠? 자, for 같은 경우는 숫자를 포함한 기간, 그래서 동안에 라는 뜻이고 during 같은 경우는 특정한 때를 나타내는 동안이요. 그래서 for이랑 during의 차이는 어떤 거냐면 여기는 정확한 기간이 나와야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정확한 어떤 때야. 자, 그러면 예를 들면 방학은 어때? for일까 during일까? 방학. 이거지. 그죠? 왜냐면은 방학이 학교마다 다르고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그러면 두 시간은 어때? 두 시간은 어때? 정확하지. 그러면 for인 거야. 이해됐나요? 이틀은 어때? two days는? 이것도 정확하지. 괜찮아. 근데 이런 holiday 같은 거는 어때요? 휴일은 휴일인데 나라마다 싹 다르고 다 다르잖아. 그러면 이거는 during이다. 요런 거. 요거 써놓고 넘어갈게요. 이거 적어놔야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시간을 봤으면 이번에는 장소를 볼 차례야. 그죠? 장소를 보면 되는데요. 자, 장소 전치사 볼게요. At, on, in 똑같이 시간이랑 똑같이. 근데 무슨 차이냐면 at 같은 경우는 좁은 장소 한 지점이야. 학교 같은 거. 그죠? Bus stop 뭐 이런 거. On 같은 경우는 접촉한 상태야. 벽 아니면은 테이블 위에 뭐 책상 위에 이런 거. In 같은 경우는 넓은 장소라던가 내부야. 나는 있지 어디에 있냐면 도서관 안에 있다. 뭐 in the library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더 나오죠. In front of, behind, 앞에, 뒤에. 그다음에 between 같은 경우는 뭐뭐 사이에. 그죠? 그래서 between A and B 하면 A, B 사이에. Under 같은 경우는 어때요? 아래에, over는 위에. 차이가 뭐냐면 on 같은 경우는 접촉한 상태고 over는 접촉하지 않은 상태, 약간 떠 있는 거. 자, next나 next to나 by는 옆에, near는 근처에. 그죠? 시간이나 장소 모두 가능하다라는 거. 점심과 저녁 사이에 뭐 이런 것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 자, 넘어가 볼게요. 기타 전치사. 전치사 더럽게 많아요. 자, with이 오면 도구. 왜냐면 진아는 사진 찍어서 뭘 가지고? 스마트폰을 가지고, 뭐뭐를 가지고 라는 뜻이고, 그죠? 그 다음에 그는 학교에 갔지 뭐 타고? 자전거 타고. By 다음에 교통수단. 그죠? 근데 하나만 알아두면 걸어갔다라고 할 때는 on foot이 by foot이 아니라 요거는 알아놓으세요. 걸어서. 자, 그러면 마저 보면 for 같은 경우는 위해, 뭐뭐를 향해, about 뭐뭐에 관한, of는 뭐뭐의, from 뭐뭐로부터, to는 뭐뭐로, 뭐뭐에게, from A to B는 A부터 B까지. 요거는 옆에 한 번씩 보면서 풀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전치사 뒤에는 명사, 대명사, 동명사 이런 거라서 명사나 대명사, 동명사 같은 애들이 오는 거라서 대명사가 올 때는 뭘 써야 된다고? 목적격이야. 너 나랑, 그죠? 나는 그녀랑 점심을 먹어야 돼. with she가 아니라 with her로 바꿔줘야 된다라는 거. 차라리 수잔 같은 경우는 상관없는데 이거를 여자로 고쳐서 she로 쓰지를 못하고 her이 와야 된다. 대명사가 올 때는. 그죠? Tom은 with Tom은 되는데, 그죠? With he는 안 돼. 그럼 뭘로 바꿔? him이 된다라는 이야기. 자, 그러면 옆에 문제 한번 풀러가 볼게요. 나는 공룡에 관한 책을 읽었다. 이걸 볼까? 아이, 어휴, 얘 왜 이렇게 두껍냐? 뭐가 달라진 건지 모르겠지만 read a About dino. 공룡들에 관한 책을 읽었다. 뭐뭐에 관한 책을 읽었다 라는 뜻이고요. 자, 넘겨서 빈 칸을 한번 채워볼게요. 자, 넘겨볼게요. B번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삼 주 동안 버스를 타고 뭐를 할까? 자, 삼 주 동안 공부를 했대. 나는 공부를 했지. 시험을 위해서 얼마 동안? 삼 주 동안. 그러면 for three 해도 되고 삼 써도 되고 week인데 세 개잖아. 그럼 weeks지. 그래서 이런 거 잘 봐야 됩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문장을 한번 완성해 볼게요. 음, 그래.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개방한다. 이런 걸까? 자, 그 박물관은 the museum 열어. 그죠? 문을 열어. is. 왜냐면 museum은 하나니까 is 쓰는 거예요. 그죠? 이때 be는 의미하는 건 am, are, is 중에 골라서 쓰세요. 물론 was, were도 있겠지만 이거 중에 골라 쓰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그냥 be를 쓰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 열지. 언제부터 언제까지? From, 그죠? 화요일부터 언제까지? 일요일까지. 요일은 항상 대문자로 쓰는 거예요. 소문자로 쓰면 안 돼요. 요일은. 그래서 이제 요렇게 쓰면 정답이다 라는 거. 자, 넘어가서 틀린 부분을 한번 고쳐 쓸게요. Behind. 자, 우리 사 번 같은 경우로 보면 어떤 게 틀렸냐면 마이크는 앉았지, 뒤에 앉았는데 내 뒤에 앉았지. 이렇게 전치사 뒤에는 이렇게 주어처럼 오는 게 아니라 뭘로 온다고? 자, 어떻게 오는지 보세요. 마이크 내 뒤에잖아. 그러면 뭘로 써야 된다? I가 아니라 me다 라는 거. 뒤에는 in the classroom 마저 써줘야 돼요. 그냥 넘어가지 말고. 자, 그러면 구십일 쪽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구십일 쪽으로 넘어가서 음, 저보자. 어렵잖아. Where is the lion? 그죠? 이 사자가 어디에 있니? 코끼리 어디에 있어? 옆에 있지. 그죠? 옆에. 그러면 이, 이 근데 여섯 단어라는 거는 옆에라 그러면 네, 뭐 우리가 옆에 여러 가지가 있었잖아. 옆에라는 뜻이 뭐 어디 갔을까? 옆에 next to도 있고 by도 있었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it is 아니면 it 대신에 우리 이거 the lion으로 고칠게요. 그죠? The lion is 옆에 있어. 만약에 by를 썼다 쳐봐. 그러면 하나, 둘, 아, 이렇게 해라서 그런가? 여섯 단어라서 저걸 it으로 고쳤나 보다. 이렇게 쓰세요. 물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지만 이거를 it으로 고쳐도 되지만 the lion을 써서 여섯 개가 아니라 일곱 개 단어로 써도 틀리지 않는다. 주어는 it, 이런 거 대명사로 쓸 것, 에이, 그죠? 이걸 써도 되고 it으로 써도 되고. 그래서 저게 대명사로 써서 여섯 단어인가 보지. 뭐, 뭔들? 자, 그러면 이것도 남자가 어디에 있는지, 뭐 비둘기가 어디에 있는지 이런 거 잘 보고 영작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마저 만나도록 할게요. 끝!